그러므로 하면서 사 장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접속사지요. 앞에 이야기들을 받으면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에 이야기들, 그렇기 때문에 너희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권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 장 일 절을 보면 얼핏 보아도 삼 장 십칠 절부터 시작된 그 단락의 결어처럼 그렇게 위치하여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사 장을 견인하는, 어, 이야기의 시작점으로 지금, 어, 놓여져 있는데, 그 이야기의 시작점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에 그 안에서 발견되는 것이 삶의 유일한 기쁨이었고, 그 후로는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는 것이 삶의 첫 번째, 첫 번째 목표가 되었다. 시민권이 하늘에 있기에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 바울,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 하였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 된 너희는 주 안에 서라, 이렇게 일 절로 시작을 합니다. 이 주 안에 서다라고 하는 말, 서다. 이 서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무냥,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서 있는 그런 상태를 말하지 않습니다. 또한 아무것도 없는 허허 벌판에 서 있는 것도 아닙니다. 긴박함과 긴장감이 막 얽혀져 있는 그 사이에 서 있는 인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는 출렁이는 홍해요, 뒤에는 애굽의 병거 소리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그 사이에 있는 이스라엘, 두 눈이 다 뽑혀버리고 짐승처럼 맷돌을 돌리던 그 삼손이 다곤 신전에 올라서 마지막 기도를 드리며 두 기둥을 잡고 있는 그 서 있는 그 서있음, 그 서있음의 동, 아, 그런 단어입니다. 인간이 할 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두려움과 절망 사이에 서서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일, 지금 그 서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다와 말발굽 소리, 사람들의 비웃음과 이 조롱을 견디면서 그 환경을 다스리는 하나님, 그 환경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실 그 하나님의 시선에 사로잡힌 사람, 그 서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 안에 서라 하면서 이 마지막 장의 서두는 바울의 어떤 비장함이 담겨 있는 듯 보여집니다. 빌립보서는 소위 기쁨의 서신이라 그런 별칭이 붙어 있습니다. 마지막 장 오늘에서도 기뻐하라는 권고가 시작이 되고 있는데, 생각해보면 빌립보 교회나 그 바울 본인이나 별로 기뻐할 만한 그런, 어, 것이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이 빌립보서 전체적으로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쁨과 또 함께 자주 등장하는 어휘가 있습니다. 주 안에, 그리스도 안에 라는 말이 또 같이 쌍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무려 열한 번 정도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 주 안에 이 기쁨과 고난의 의미가 재해석되고 있는데 전혀 다른 필요, 피조물처럼 그렇게 그리스도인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사장을 크게 투박하게 나눠보면 이렇습니다. 전반부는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후반부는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전반부는 삼 장과의 연속선상에서 풀어, 풀어지는 그런 신앙의 권면이면서 보편적인 그런 신앙의 터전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고, 후반부는 바울의 사적인 신앙 간증의 형태로서 간접적인 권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헌금이라고 하는 그런 맥락에서, 어, 진행되고 있는데 초대교회의 모습을 또 엿볼 수 있는 그러한, 아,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의 시선은 전반부에 있습니다. 처음부터 분위기는, 분위기에는 긴장감이 있습니다. 다짜고짜 유오디아 순두게라고 하는 이름이 거론됩니다. 이 여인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그런 막 논쟁도 되게 많은데요. 우리의 관심은 거기에 없습니다. 다만 이 여인들이 빌립보 교회 내에서 이름만 들어도 아는 사람들이었다는 점과 이들의 부, 두 사람의 관계가, 이들의 분열이 공동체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영향력이 컸다는 상황에 주목합니다. 그러니까 추측하기에는 교회의 공동체의 지도자들 그룹 위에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이 여인들은 바울과 함께 복음에 힘쓰던 사람들입니다. 여기 힘쓰다라고 하는 단어, 어, 그 사전적으로 풀어놓은 거 보면 투쟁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그렇게 풀어놓았습니다. 이 투쟁, 투쟁이란 단어로 풀이했는데 이 투자가 한자로 보면 병사가 손에 병기를 들고 그렇게 싸우는 그런, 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쟁취하기 위해, 상대를 이기기 위해 검투사처럼 싸우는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 두 여인이 바울과 함께 한 팀이 되어서 그렇게, 아, 복음을 위해 싸워 힘쓰고 애썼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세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마음을 함께하면서 전사처럼 함께, 아, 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삼 장의 표현대로 하면 교회 내에서 육체의 공적이 대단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균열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참 묘하게도요. 이제 어제 날짜로 한국 기독공보라는 것이 있습니다. 교단총에서 나오는 신문인데 거기에 교회 분쟁에 대한 이, 어, 통계 수치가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분쟁의 원인이 구십이 점 칠 퍼센트가 목사와 장로의 문제더라고요. 그 중에서 또 그 구십이 점 칠 퍼센트 안에서도 한 구십 퍼센트는 목사더라고요. <laughs> 목사의 분쟁의 원인이 되고 있는데 참 아이러니하지요. 또 분쟁의 유형을 보면 뭐 사십구 점 삼 퍼센트라고 하는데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교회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복음의 본질과는 상관없는 것으로 이렇게 분쟁이, 어, 일어나고 있다. 그게 바로 어제 이렇게 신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자, 특히 목사들이 가져야 될 어떤 공적인 책임, 교회의 목사, 장로들이 가지고 가져야 할 공적 신앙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됐는데요.
이 두 여인도, 이 바울도 이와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먼저 바울이 두 여인에게는 한 마음을 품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두 여인 사이가 벌어진 것은 각기 다른 마음이 예, 품고 있기 때문에인데, 이 빌립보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마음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사장까지 오는 동안 마음이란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는데 열 번 정도 등장을 했었습니다. 게다가 마음을 같이 하라라고 하는 권면은 본, 어, 사장뿐만이 아닙니다. 이미 이 장에서 어, 이와 같은 어, 주제를 논했습니다. 복음과 신앙을 위해 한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검투사처럼 함께 싸우던 한 팀인데 그 마음이 분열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싸우는 그러한 시간들이 켜켜이 쌓여진 그러한 사람들인데 위기가 닥칩니다. 참으로 묘하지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참으로 신묘막측한지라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것이 우리의 마음이고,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른 것도 우리의 마음이고, 사람과 사람을 대하는 것도 또 상대적이고 굉장히 상황적입니다. 게다가 사람이 모여있는 곳에는 그냥 두어도 자연스럽게 부상하는 문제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모여있는 곳에는 누가 더 강한가, 누가 더 높은 사람인가라고 하는 이 권력의 문제가 언제나 부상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혹자는 이것을 바벨의 문화, 애굽의 문화가 가진 본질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는가, 이 같은 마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문제, 이것은 이미 우리가 이 장에서 보았던 그러한 마음입니다. 다시 우리를 이 장 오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는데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깊이 생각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지 못하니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일지라도 스멀스멀 올라오게 되는 바벨의 문화, 애굽의 문화를 붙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사람이 모여있는 그런 공동체에는 누가 더 큰가라고 하는 그 싸움이 벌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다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 지도자들 특히, 그리고 교회 구성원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잃어버리는 순간 어김없이 발견되어지는 것은 바로 이들 사이에 주도권을 쟁취하기 위한 마음의 분열이요 분쟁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없습니다. 바울은 두 번째로 공동체에 권면합니다. 이들을 도우라라고 합니다. 같은 마음을 품지 못하는 이 두 여인을 공동체가 도우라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의 편도 들지 않습니다. 그저 도우라 이야기합니다. 이 둘의 문제를 개인적인 문제로 취급하지 않고 공적인 문제로 다루고 있는데, 아마도 이들의 문제가 교회를 섬기면서 생긴 그러한 불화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 공동체가 공동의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공공의 영역, 영역에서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의 이 갈등, 그저 당사자들의 책임으로만 치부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러면 갈등은 더 비틀리고 왜곡될 확률이 높습니다. 공동체가 도와야 합니다. 그러니까 엉켜버린 이 실타래를 잘 풀어갈 수 있도록 공동체가 협력하면서 도와주어야 이들이 제대로 어, 풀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관심, 외면만큼이나 무책임한 것은 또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특정한 사람들, 그런 소수의 몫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전체가 함께 책임지고 이끌어가야 되는 것이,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말 자체로서 개인적인 영역을 뛰어넘어서 공동체적인 영역으로 확장될 수밖에 없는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적이면서도 공동체가 함께 해야 하는 그러한 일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 성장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개인적인 내적 성장뿐만이 아니라 그 내적인 성장은 인격적인 성숙과 또 함께 이루어지는데, 아울러서 공동체적인 성장과 성숙의 과정을 거치면서 깊고 맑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책 읽는 교회로 따지면 나 혼자만 맑고 깊은 영성을 소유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개인적인 신앙과 공동체적인 신앙이 함께 어우러지고 함께 조화를 이루면서 서로 공명할 수 있을 때에 바로 우리의 영적인 성장이 다 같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다시 사절로 넘어오는데 약간 분위기가 새로워집니다. 많은 성도들이 또 이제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두 여인의 이야기와 분리된 듯 하면서도 내, 내적으로 묘하게 연결되고 있는데 사 절에서 칠 절까지는 따로 떼어 놓아도 본문의 흐름에는 전혀 지장을 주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읽어보면 난해한 단어가 하나 들어옵니다. 관용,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 관용이라고 한 단어가 저는 눈에 띄었습니다. 한자로는 너그러울깐 얼굴용을 사용하고 공동 번역에서는 너그러운 마음이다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로는 온화한이라고 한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용서하고 모든 것을 다 품어버리는 할머니 할아버지와 같은 인자하고 따뜻한 마음, 뭐 그런 분위기가 먼저 이렇게 다가옵니다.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지고, 또 오른뺨을 떼어, 어, 때리면 왼뺨도 내어주고, 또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 내어주는 그런 너그러움인가? 그런데 왠지 좀 <laughs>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전을 찾아보니 이 온화한의, 온화한의 의미가 가진 이 헬라어 단어가 어, 좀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니까 느낌상으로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러한 의미도 분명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의미 이상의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온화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그 온화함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주요 의미가 옳은 것, 합당한 것, 이치에 맞는 것을 담고 있기 때문에 온화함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통치자의 덕목이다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그 직책에 어울리는 옳음에 합당한 온화함, 이치에 맞는 온화한 마음, 그 마음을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교회의 리더십에 더 매우 필요해 보이는데 이 면에서 앞선 두 여인의 이야기와 맞물리기도 합니다. 이 관용이라고 하는 것을 또 이렇게 풀어간 것을 보니까요, 통치자의 덕목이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어 해설을 보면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구원해 주시는 그것을, 그 관대함을 관용이다 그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그 모습, 그리스도 예수의 모습이 바로 관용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받은 그 관용, 우리가 먼저 받은 그 관용을 세상에 베풀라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가까우시니, 이 가깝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으로 가까운 거고 공간적으로 가까우고 영적으로 가까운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 관용을 모든 이가 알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모든 것을 포용하는 것 같은 그런 너그러움은 아닙니다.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마음을 담고 있는 그런 관용입니다. 옳은 것으로 인한 너그러움, 합당한 것으로서의 너그러움, 이치에 맞는 것으로서 이 온화함, 주께서 낮추시고 비우시고 하셔서 우리가 먼저 받았던 그 관용, 우리는 세상에 그리고 사람을 그런 관용으로 품을 수 있어야 되고, 우리 관용을 통해 세상이 그리스도의 관용을 알게 될 수 있습니다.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과 연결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어서 기도하는 자세, 기도의 결과가 또 이제 붙어 나옵니다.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기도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얻는가? 바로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자가 가져야 할 제일의 자세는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염려하다라고 하는 말, 관심을 갖다 걱정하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무엇인가 얻고자 하기에 분투하는 마음, 거기에서 일렁이는 그런 여-, 어, 감정을 염려라 합니다. 그 마음을 잠잠하게 하라 합니다. 그런데 이 문구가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알고 있는 기도의 의미를 뒤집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얻고자 기도합니다. 그렇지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한 내용을 잘 보면 일종의 청구서와 같습니다. 그죠? 기도 목록이라고 하는 것이 이 하나님께 받아낼 청구 목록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번입니다. 게다가 우리 기도 목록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우아하게 포장했을 뿐, 다 보면 나와 내 가족을 위한 안위와 번영이 오로지 집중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일 것입니다.
물론 모든 것을 구하라 하셨으니 틀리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결여, 우리의 결핍을 채우고자 하는 것은 기도의 시작이지 기도의 최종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를 허락하신 것은 하나, 아, 기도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은 다른 데 있습니다. 염려하지 말라 하면서 뭐가 나옵니까? 감사하라 하면서 기도의 흐름을 바꾸고 있습니다. 감사. 무엇을 감사할까? 이미 이루어진 무엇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대짜고짜 그냥 감사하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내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라는 식은 아닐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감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로 인해 얻게 된 생명, 하늘에 있는 시민권과 연결되어져 있는 그러한 감사입니다. 땅에서 채우고자 하는 우리의 필요가 아니라 이미 채워진 하늘의 선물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고 있습니다. 즉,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얻어내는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여정이며 우리의 요구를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그런 청구서가 아니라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키는 그러한 고된 작업입니다. 무엇인가 얻고자 일렁이는 우리의 마음을 잠재우며, 잠재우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며 감사함으로 아뢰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실 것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말씀합니다. 우리의 청구서에 적힌 필요에 대한 응답과는 다른 차원의 것입니다. 이 부분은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과도 연결되기도 합니다. 여기에 또 무엇이 등장하느냐? 마음입니다. 마음. 일 장 칠 절부터 언급이 되었는데 문자적으로는 가슴을 지칭하고 신체를 움직이는 활력의 중심지입니다. 또한 감정과 욕망과 역정과 의지와 사고의 중심이기도 하며 종교적인 부분들 역시 하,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그런 근거, 그 핵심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마음은 행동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문제에 직면할 때 우리의 행동은 생각보다 마음의 움직임에 더 쉽게 이렇게 경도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 지키는 것, 우리가 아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하시, 하시겠다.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데 어떻게 지키시느냐?
여기 군사 용어가 사용되었습니다. 망보다 보호하다라고 하는 의미 있는데 빌립보는 로마 군대가 주둔하는 지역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군인들이, 그리고 특히 태역 군인들이 많이 살고 있다라고 말씀해 드렸는데 이 빌립보는 로마의 영토이기 때문에 로마 군대가 기본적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군대가 겹겹이 빌립보를 에워쌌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그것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니까 성, 하나님께서 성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인데 그렇게 군사들이 빌립보 지역을 에워싸면서 안전하게 지키듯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우리 필요가 채워진 기쁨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의 어려움이 해결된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그저 막연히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이 기쁨은 이미 하나님께서 지키신 기쁨이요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며 버리시고 낮추신 자가 주신 하늘의 기쁨이요 고상한 지식에서 나오는 그러한 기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십자가를 관통한 부활처럼 우리의 필요와 고민과 어려움을 뚫고 나오는 부활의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첫 인사 기억이 나십니까? 평안하냐 묻습니다. 우리가 매주 나누는 평화의 인사가 그 인사입니다. 고난과 죽음을 통과한 부활의 인사, 우리의 필요와 염려를 관통하는 기쁨의 인사, 바로 기도의 본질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우리를 둘러싼 환경보다 그 환경의 한복판에 있는, 고난의 한복판에 있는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기도는 우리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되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 하나님의 마음을 되돌려서 우리의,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 있는 우리에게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 바로 기도이며 기도의 최종 목적이며 기도의 열매가 됩니다. 그 기도를 통해 지켜지는 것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며 그 기도를 통해 품게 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일 우리가 반복하며 고백하는 것이 주기도요. 우리가 나누는 인사가 바로 그런 이 평화의 인사입니다. 그러면 그 기도 속으로, 그 인사 속으로 스며드는 것이 무엇이냐? 제가 공동번역의 표현대로 말씀드립니다. 사람으로서는 감히 생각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사람으로서는 감히 생각할 수 없는 이 평화 때문에 어느 형편이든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한 주간에도 사람으로서는 감히 생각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우리의 시간을 가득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관용을 베푸시는 하나님, 주의 너그러움 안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주 안에서 우리가 바르게 서게 하시고 주 안에서 우리가 이치에 맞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안에서 참된 기쁨을 알게 하시고 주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옵소서. 땅의 필요와 결핍을 따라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오나 주와 머무는 기도의 공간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을 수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우리 각자가 울리는 작은 울림이 세상의 거룩한 틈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헌신이 세상의 눈물 하나 닦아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람으로서는 감히 생각할 수도 없는 부활의 평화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